누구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폐업도 창업만큼 중요하다는 걸. 웰리는 위기에 몰린 소상공인, 특히 음식업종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폐업 and 창업 공유 솔루션입니다. 자영업자의 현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기에 몰린 소상공인, 총 자영업자의 수는 칠백이십이만 명입니다. 그 중에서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오백만 명의 이상의 자영업자들이 오 년 내에 폐업이라는 생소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폐업에 대한 정보는 부족하고 정부의 지원 정책도 모른다고 대답한 자영업자가 칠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럼 폐업이 무엇 때문에 힘들까요? 폐업에 대한 정보와 재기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흩어져 있는 정보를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 통합적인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웰리는 삼 단계로 서비스 지원과 수익성 강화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정보의 부족 부분입니다. 폐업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폐업에 관한 정보의 부족을 한 곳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메뉴나 업종에 바로 적용이 가능하게끔 정보를 잘 정리해서 제공을 한다면 폐업에 관심 있는 사용자가 자연스럽게 유입이 될 거고 활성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콘텐츠 활성화가 되면 당연히 수익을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부분은 여러 가지의 수익성의 부분이 있지만 소상공인 전용 중고거래 마켓플레이스입니다. 저는 자영업자의 특성상 비슷한 메뉴나 업종은 비슷한 집기와 재료를 사용한다는 부분을 캐치하여 묶음 거래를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묶음 거래를 한다면 장점은 배송비를 줄일 수 있고 특히 음식업종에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이 폐업에 대한 기간을 줄여서 재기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폐업에 관해서는 네이버 지식인과 같은 커뮤니티 사이트를 뛰어넘는 넘버원 커뮤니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자영업자분들 화이팅입니다. 웰 리스타트. 감사합니다.
네.